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글스 에브리데이입니다. 자, 오늘은 에, 대한민국 야구대표팀 리뷰하는 날 금메달 땄습니다. 와, 마지막에 정말 쫄깃했습니다. 심장 졸이는 경기였는데요. 결국은 승리를 거뒀고요. 정말 기분 좋은 금메달 땄습니다. 선수들, 이 젊은 선수들이 마지막에 막 포효하고 기뻐하고 막 부둥켜 안고 감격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좀 울컥하더라고요. 경기가 끝난 직후엔 말이죠. 그리고 참 이제 한화이글스의 팬으로서 이렇게 어떤 중요한 단판 매치를 볼 경기가 상황이 많지 않잖아요, 최근 들어서. 오늘은 정말 가슴 졸이면서 두 시간 넘는 시간 동안 야구를 아주 집중해서 시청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경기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진짜로 문동주입니다. 아, 문동주의 경기였고요. 문동주를 위한 경기였습니다. 문동주 이 이름 석자만 기억해도 오늘 경기 사실 리뷰가 이거면 끝날 정도로 문동주 선수의 너무나 눈부신 호투가 있었던 경기였습니다. 아마도 문동주 선수가 앞으로 이제 본인의 커리어를 계속 진행해 감에 있어서 오늘 경기가 아주 기억에 남는 경기일 것이고요. 음, 또 이제 손에 꼽히는 경기로 남을 겁니다. 앞으로 정말 문동주 선수가 정말로 많은 경기, 국가대표에서도 그렇고 리그에서도 그렇고 좋은 경기들 많이 할 테지만 오늘 경기는 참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 문동주 선수가 국가대표로서 결승전에 선발 투수로 나가서 아, 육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냈습니다. 정말 자랑스러운 경기였고 너무 멋있는 경기였습니다. 현지 스피드건 기준으로 제가 봤을 땐 백육십삼 킬로미터까지 찍혔는데 이제 이게, 에, 조금 이제 높게 찍히는 경향이 있어서 제가 봤을 땐 오늘 한 백오십칠에서 백오십팔 킬로미터까지 구속을 끌어올린 것 같고, 문동주 선수 스스로도 오늘 경기 정말로 뭐 전력 투구를 계속해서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음, 정말 대견하고요. 뭐 몇 번을 칭찬을 해도 아깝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패스트볼, 뭐 그리고 커브볼, 슬라이더 원래 잘 던지던 선수였는데 에, 볼넷을 내주지 않는 모습이었고 사 회부터는 체인지업까지 솎아주면서 체인지업 구속이 한 백사십 킬로미터 중후반, 아마 초중반대를 기록을 했는데 패스트볼 구속이 워낙 빠르다 보니까 그런 어떤 구속 메리트가 그렇게 크지 않은 체인지업에도 불구하고 대만 타자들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문동주 선수의 체인지업은 내년 시즌에 저는 개인적으로 더 기대가 됩니다. 오늘 낮게 떨어지는 커브볼도 정말 위력적이었고요. 우타자 상대로는 슬라이더도 굉장히 위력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일 회에 이제 무사 이 루 위기를 맞았었죠. 일 번 타자에게 이제 이 루타를 허용한 이후에 번트 수비 침착하게 문동주 선수가 잘 해줬고요. 땅볼 유도로 이제 홈 실점 허용하지 않았고 이후에 이제 삼진을 잡아내면서 포효하는 모습. 아, 문동주 선수가 그렇게 리액션 크게 하는 선수가 아닌데 오늘은 진짜 기뻤나 봐요. 그리고 꼭 점수 내주고 싶지 않았었나 봅니다. 음, 그 부분이 참 소름 돋게 한 모습이었고, 사실 그에 앞서서 일 회 초에 우리 팀이 찬스를 잡았지만 노시환 선수가 이제 병살타로 점수를 내지 못하면서 조금 오늘 경기가 어렵게 갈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사실 그 노시환 선수의 타구는 백, 백이면 한 칠십, 팔십은 안타가 될 타구였는데 대만이 시프트 수비를 굉장히 잘 걸었죠. 에, 그러면서 참 노시환 선수도 오늘 경기 계속 힘들었고요. 뭐 노시환뿐만 아니라 우리 타자들이 오늘 이렇다 한 성과를 내지는 못한 경기였습니다. 어쨌건 이 회 초에 대만의 선발 투수인 린이민 선수가 흔들리는 가운데 문보경 선수가 이 루타로 출루를 했고요. 이후에 이제 폭투로 무사 삼 루 상황에서 강백호 선수가 또 삼 루 땅볼을 쳤는데 이게 이제 삼 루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이지 못하면서 어, 조금 경기가 어려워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김주원 선수가 좌익수 희생플라이를 쳐주면서 한 점을 선취를 하게 되죠. 이후에 이제 연속 안타 이후에 또 린이민 선수가 커브가 손에서 빠지면서 폭투가 나오면서 두 점째를 득점을 하게 됩니다. 또 근데 하필 이 회 그 우리 공격 당시에 비가 정말 좀 많이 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투수도 조금 예, 손이 미끄러지면서 예, 흔들렸던 부분도 있었던 것 같고요. 어쨌거나 운도 조금 따랐던 이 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린이민이 유일하게 흔들렸던 그 이 회를 놓치지 않고 점수를 내주었다는 점에서 예, 우리 타선들을 또 칭찬을 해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저는 개인적으로 린이민 선수 이야기를 했지만 대만의 뭐 린위민이라든지 뭐 류치정 뭐 이 선수 두 투수를 보면서 느낀 게 진짜 저, 좋은 이 젊은 투수들이 많다. 린이민 같은 경우는 뭐 애리조나 마이너 팀이라고 하고 류치중 선수는 보스턴 에, 마이너 투수라고 하는데 진짜로 뭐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패스트볼을 던지면서 변화구도 어, 적재적소에 잘 꽂아주는 모습을 보여주는 걸 보면서 저는 솔직히 우리 대한민국이 이제 대만보다 위의 레벨의 야구를 하는 에, 나라라고 생각할 수 없는 상황이다라고 봤습니다. 부디 앞으로라도 한국 야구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으면 좋겠고요. 좋은 투수들 좀 잘 키워내는 시스템적으로도 갖춰주는 예, 그런 한국 야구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오늘 이기긴 했지만 대만의 그 젊은 투수들의 모습은 진짜로 조금 충격적이었어요. 뭐 일본의 실업야구 선수들도 무시무시했지만 어, 대만 야구의 젊은 투수들 보면서 진짜로 좀 위기의식 느꼈으면 좋겠는 한국 아, 야구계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칠 회에 최지민 선수가 정말 잘 던져줬습니다. 물론 기아 타이거즈에서도 올 시즌 잘해주고 있지만 이 좌완 신인급 투수가 이렇게 좋은 모습을 국제대회에서 보여준다면 한국 야구의 어떤 미래 불펜 자원으로 충분히 손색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박영현 선수가 팔 회에 선두타자 볼넷을 내주기는 했지만 이후에 두 타자를 연속 삼진으로 잡아내는 모습이었죠. 그리고 가장 잘 치던 그 대만의 일 번 타자가 갑자기 기습번트를 대줍니다. 포수 앞에 이제 기습번트를 대주면서 그게 아웃이 됐는데 너무나 고마운 상황이었어요. 이 선수가 사실 문동주 선수에게도 거의 홈런성이 될 펜스 상단을 때리는, 저는 그게 룰을 잘 모르겠지만 홈런으로 판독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쨌건 예, 그 일 번 타자가 기습번트로 여기서 아웃이 돼주면서, 에, 대만의 가장 잘 치는 타자가 그렇게 무기력하게 아웃이 됐고 팔 회가 마무리되는 모습을 보면서 어, 오늘 충분히 이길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 회 고우석 선수가 등판을 했는데요. 고우석 선수가 등판을 하던, 에, 그 당시만 해도 굉장히 불안했어요. 왜냐하면 이제 지난번 대만과의 경기에서도 이 실점을 했던 고우석 선수였고, 사실 이제 프로리그에 케이비오 리그에서도 가끔 이제 제구 불안정을 보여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걱정을 조금 했는데, 에, 심판의 볼 판정도 조금 의아했죠. 거의 뭐 정가운데로 들어오는 볼들을 갑자기 뭐 볼 선언을 하면서, 그러면서 일 사 일 이로 이제 위기를 맞았는데 거기서 다행히 다음 타자를 병살타로 처리를 해줬습니다. 김혜성 선수가 정말 센스 있게 태그 이후에 송구로 병살 플레이를 해, 완성을 시켜주면서 대한민국이 우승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선수들 정말 수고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타석에서 안타를 치는 선수들도 있고, 뭐 문보경 선수도 선두타자 이루타를 쳐주면서 결승 득점의 주인공이 되기도 했지만, 사실은 타선의 힘보다는 투수들을 칭찬할 수밖에 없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문동주 선수 다시 한번 칭찬하고 싶은데, 특히 육 회였죠. 육 회 이제 하이 패스트볼로 이 주자 이 루 상황에서 삼진을 잡은 이후에 정말 문동주 선수에게 보기 힘든 그런, 어, 어떤 리액션들, 그런 세레머니들을 보면서 아, 진짜 좀 전율을 하게 되는, 아, 이 선수에게 이런 뜨거운 면이 있구나라는 모습을, 에, 느끼게 됐고 정말 행복했습니다. 우리 팀 또 한화이글스 소속이라는 것에 큰 자부심을 느끼게 되는 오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문동주 선수뿐만 아니라 최지민, 뭐 박영현 이런 젊은 선수들, 그리고 엘지 트윈스의 고우석 선수도 마지막에 정말 잘 막아줬습니다. 또 수비도 워낙 잘해줬어요. 김혜성 선수도 오늘 안타성 타구 몇 개 막아주는 모습이었고 마지막 수비도 침착하게 잘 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선수들 너무 축하하고요. 어, 또 군면제라는 달콤한 보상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군면제라는 굴레 때문에 많은, 에, 비판을 받았던 것도 사실이고요. 그런 것에 안주하지 않고 군면제라는 혜택을 받았으면 야구를 응원해주시는 야구 팬들에게 또 국민들에게 많은 보답을 하면서 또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는 그런 국가대표 선수들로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은 오늘 결-, 어, 금메달을 일궈낸, 예, 우리 대표팀 선수들이 앞으로 십 년 이상 대한민국 프로야구계를 이끌어야 되고 대한민국 국가대표를 이끌어야 되는 선수들이잖아요. 계속해서 이제 응원할 테니, 물론 주위에서 안 좋은 이야기도 있었고 걱정 어린 시선도 있었던 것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그런 거 다 털어내고 이겨냈으니까요. 더 발전하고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뭐 이천팔 년도 우리가 베이징에서 보여줬던 모습, 또 뭐 더블유비씨에서 좋은 성과를 냈던 선배들의 발자취를 우리 선수들이 잘 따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고생했고요. 이제 또 소속팀에 복귀해서 또 남은 시즌을 치러야 될 선수들인데, 뭐 특히 저는 한화이글스의 팬이기 때문에 노시환 선수 잘 복귀해서 남은 시즌 잘 치러줬으면 좋겠고요. 문동주 선수도 더 이상의 리그에서의 등판은 없을 예정이지만 몸조리 잘해서 내년 시즌 더 좋은 모습으로, 어, 팬들 앞에 섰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나 기분 좋은, 예, 하루고요. 금메달을 만끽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야구팬 여러분들이 열 개 구단 팬 모두가 이제 하나가 되는 날이잖아요. 오늘 같은 날은. 그래서 모두가 선수들에게 박수 쳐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글스 에브리데이였고요. 저희 이글스 에브리데이는 최강 몬스터즈, 최강, 아, 에너, 프로틴 에너지바에서 협찬해주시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대한민국 고고고!